안녕하세요. 승민티비의 승준입니다.
승민티비의 민호입니다. 같은 날 찍은 거입니다.
왜냐면,
왜냐, 그 이해 보세요. 왜, 저 같은 날 찍는 거예요.
그래가지고 기침을 가끔 하게 되어요.
<coughs>
죄송합니다. 인어 감기에 걸려가지고요.
네, 지난번 보면 감기 걸렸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꽁이 감기 엄청 조진나고 말거든요.
야! 야!
이건 진짜
트롤이다.
아예 못 깬 타워.
야, 깰 수는 있어. 네가 깼잖아.
깰 수 있지만 깰 수 있는 게 맞아.
깰 수 있으면 깰 수 있는 게 맞아. 그 대사 명대사다. 너도 은근 명대사 잘 남긴다.
투명
이야!
미야도 있어하고 또 저거네.
야. 야, 또, 그만.
이젠 절대 당하지 맙시다.
야! 맨날 당하기만 해, 나는.
저거 또 당해? 왜 당해? 한 번 당해놓고 또 당하다 이상한 점프 개, 이, 뜬,
나는,
귀여운 형이
영이네.
한 10초 이상 아니야.
이거 민민민민민민.
대박, 밍밍, 이건 회전 밍밍밍밍이네요. 이걸 왜, 뭐 하세요?
이거 못 끼지 않을까요?
네.
어? 우와!
네. 전 그래도 계속 유튜브만 볼 겁니다.
잠깐만요. 이거 진짜 깰 수 있는 거 맞나요? 야! 야, 그럼 다른 유튜버 흥분해! 다른 유튜버 흥분하면 안 돼.
네. 그건 나 뭐하고,
나 게임해.
그건 저는 이때 고스트월 하면 되겠죠?
좋아, 고스트야.
고스트월 찍었으니까 곧 해야지.
사실 미공개 영상이지만, 야, 이건. 야! 8칸에 너무 심하다.
8칸 뭐야? 하지만 넌 성공할 수 있어. 성공할 수 있어. 나는 할 수 있다! 승민티비 할 수 있다. 서프라테스크 말고 승민티비! 어? 140 스테이지. 어? 예!
깼어?
8칸을 깼어.
8칸
너무 심각하지?
아니, 너무 심각한 게 아니라 당신 점프맵을 아주 잘합니다. 등급이야. 너무 잘해서가 심각한 거야. 아령한. 그 정도, 8칸을 청구했죠.
심각한 것도 아니야.
7칸은 청구했었어.
야!
<coughs> 왜? <coughs>
7칸인데? 7칸쯤이야.
7칸 저번에 2번 했거든요.
7칸쯤이야.
시간줄 못 끼지.
어렵지?
아, 어렵게 어려워.
아, 이건 그냥 7칸이 아닌데? 8칸만큼 큰 7칸인데? 여기부터 못 깨겠습니다, 저는.
아니야, 깰 수 있어!
맞아! 깰 수 있어! 할 수 있다! 아, 못 깨겠습니다. 이만 영상을 마칩니다.
아니, 깰 수 있어!